안녕하세요, yongsumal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가지 계전기의 내부 결선도를 보고 도면에 단자번호 적어넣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 회로도의 명칭과 구성을 보겠습니다. 회로도의 왼쪽 부분을 주회로라고 합니다. 티비 원에서 전동기 엠 원, 엠 투 그리고 퓨즈의 일 차 측까지를 포함합니다. 퓨즈 홀더 이 차 측의 오른쪽 회로를 보조회로라고 합니다. 보조회로의 아래쪽 파란색 선을 아래쪽 모선이라고 하고 위쪽에 빨강색 선을 위쪽 모선이라고 부릅니다. 회로의 접점 번호를 적어 넣을 때 먼저 계전기를 표시하고 사각형으로 계전기의 접점을 표시하고 이어서 계전기 내부 결선도가 표시됩니다. 이 계전기 내부 결선도를 보고 단자의 번호를 적어 놓으면 됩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과전류 계전기입니다. 간단하게 이오씨알로 부르겠습니다. 이오씨알은 회로에 과전류가 흘렀을 때에 접점을 동작시켜서 회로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회로도에서 전원 부분은 이오씨알로 표시합니다. 결선도에서 전원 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이기 때문에 회로도에는 육 번, 십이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주회로부는 결선도에서 일 차 측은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차 측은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회로도에는 일 차 측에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이 차 측에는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접점부를 보면 결선도에서 공통단자는 십 번입니다. 그래서 접점부의 아래쪽이 십 번 단자이고 결선도에서 B접점은 사 번에 연결되어 있고 A접점은 오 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회로도에서 B접점은 사 번, A접점은 오 번입니다. B접점은 십 번과 사 번을 사용하고 A접점은 십 번과 오 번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오씨알을 사용한 회로의 예제입니다. 공개문제 열여덟 개 모두 같은 위치의 접점이 사용됩니다. EOCR 전원단자가 여기에 있고 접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내부 결선도를 보면 제가 단자 번호를 적어 넣을 때 이 전원 부분을 항상 먼저 적어 넣는데 주회로 부분에 있는 이오씨알과 MC 원, 엠씨 투가 있을 때에는 주회로 부분부터 먼저 적어 놓겠습니다. 내부 결선도에서 이오씨알의 일 차 측은 일, 이, 삼, 칠, 팔, 구 번입니다.
이오씨알의 일 차 측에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차 측에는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적어놓고 이오씨알의 전원 부분은 육 번과 십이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접점부를 살펴보면 A접점과 B접점이 같은 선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내부 결선도에서 공통단자는 십 번인데 십 번을 같은 선에 연결된 부분에 사용해야 합니다. 이오씨알의 B접점은 왼쪽이 십 번이고 A접점은 위쪽이 십 번이 되겠죠? B접점은 위쪽에 십 번, 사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은 십 번, 오 번으로 적어놓으면 됩니다. 전자접촉기는 전자석의 흡인력을 이용하여 접점을 개폐하는 계전기입니다. 회로도의 전원 부분은 MC 원 또는 엠씨 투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결선도에서 전원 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입니다. 엠씨 원의 왼쪽에 육 번, 십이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내부 결선도에서 주접점부는 A접점이 세 개가 나란히 있는데 이 접점은 일 번, 칠 번, 이 번, 팔 번, 삼 번, 구 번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주회로부는 모두 다 똑같기 때문에 일 차 측을 일, 이, 삼 번, 이 차 측을 칠, 팔, 구로 적어 놓겠습니다. 회로도에서 주접점부는 일 번, 이 번, 삼 번, 이 차 측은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결선도에서 접점부는 A접점은 사 번과 십 번입니다. 회로도에서 A접점은 사 번과 십 번으로 적어 놓고 결선도에서 B접점은 오 번과 십일 번입니다. 회로도에서 B접점은 오 번과 십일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전자접촉기를 사용한 회로의 예제입니다. 먼저 주접점만 사용된 경우입니다. MC 원 계전기 여기에 있고 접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결선도에서 주접점 일 차 측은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 이 차 측은 칠 번, 팔 번, 구 번입니다. 전원 단자는 몇 번이죠? 육 번과 십이 번입니다. 십이 핀 소켓은 전원 단자가 모두 육 번과 십이 번입니다. MC 투 오른쪽 끝에 있고 접점은 주회로 쪽에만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주회로 일 차 측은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이 차 측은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적어놓고 전원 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이번에는 주접점과 보조 A접점이 사용된 경우입니다.
계전기 엠씨 원이고 접점은 주접점과 보조접점 하나가 사용됐습니다. 내부 결선도에서 주회로 일 차 측은 일 번, 이 번, 삼 번이고 이 차 측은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엠씨 원의 전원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입니다. A 접점은 사 번과 십 번입니다. 엠씨 원의 왼쪽에 사 번, 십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엠씨 투 오른쪽에 있고 접점은 주접점과 보조접점이 하나씩 사용됐습니다. 주회로 부분의 엠씨 투 일 차 측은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이 차 측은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적어놓고 엠씨 투의 전원 단자 번호는 육 번과 십이 번이고 엠씨 투는 사 번과 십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주접점과 보조 에이비 접점이 사용된 경우입니다. 계전기는 엠씨 원이고 접점은 주접점과 보조 에이비 접점이 사용됐습니다. 내부 결선도를 참고로 해서 주회로의 엠씨 원의 일 차 측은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이 차 측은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적어놓고 엠씨 원의 전원 단자는 육 번, 십이 번, B접점은 오 번, 십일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은 사 번과 십 번입니다. A접점이 사 번, 십 번이죠. 다음은 엠씨 투 접점은 주접점과 보조 에이비 접점이 모두 사용되었군요. 주회로에서 엠씨 투의 일 차 측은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이 차 측은 칠 번, 팔 번, 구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전원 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B접점은 오 번, 십일 번으로, A접점은 사 번, 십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타이머는 설정 시간이 경과한 후에 접점을 개폐하는 기능을 가진 계전기입니다. 회로도에서 전원 부분은 T로 표시합니다. 타이머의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회로도에 이 번, 칠 번으로 적어 놓으면 되고, 순시 접점은 결선도에서 이 부분입니다. 삼 번, 일 번에 연결되어 있는데 저는 삼 번, 일 번 이렇게 적어놓지 않고 릴레이에서도 일 번이 공통단자였으니까 그냥 일 번, 삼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위쪽이 일 번, 아래쪽이 삼 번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필요한 경우에 위아래를 바꾸어서 사용해도 됩니다.
접점부를 보면 결선도에서 공통단자가 팔 번입니다. 그러면 타이머의 한시 접점, A 접점 위쪽이 팔 번을 사용해야 하겠죠. 그래서 결선도에서 A 접점은 육 번이니까 회로도에서는 팔 번, 육 번으로 적어놓고 B 접점은 오 번이니까 팔 번, 오 번으로 적어놓으면 되죠. A 접점이 필요하면 팔 번, 육 번으로, B 접점이 필요하면 팔 번, 오 번으로 적어 넣어주면 됩니다. 한시 동작 순시 복귀형이라고 하는 것은 동작할 때에는 시간 간격을 두고 동작을 하지만 복귀할 때는 순식간에 복귀하기 때문에 한시 동작 순시 복귀형이라고 합니다. 타이머를 사용한 회로의 예제를 살펴보겠습니다. 한시 A 접점 또는 B 접점만 사용된 경우의 예제입니다. 계전기는 T로 표시되어 있고 접점은 한시 A 접점만 사용된 경우군요. 내부 결선도를 참고로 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전원 단자 타이머 몇 번이죠? 이 번, 칠 번입니다. 이 번, 칠 번으로 적어놓고 A 접점은 이 부분이죠. 팔 번, 육 번입니다. 팔 번, 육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이번에는 B 접점만 사용한 회로입니다. 계전기는 타이머이고 접점은 B 접점만 있습니다. 타이머의 전원단자 이 번, 칠 번이고 B 접점, B 접점은 요 위쪽에 있죠. 공통단자가 팔 번이니까 팔 번, 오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팔 번, 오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다음은 순시 접점과 한시 A 접점 또는 B 접점이 사용된 경우입니다. 계전기는 타이머이고 접점은 순시 접점과 한시 접점이 사용됐군요. 내부 결선도를 보면 전원 단자가 이 번, 칠 번이고 순시 접점은 여기에 있죠? 일 번, 삼 번입니다. 일 번, 삼 번. 한시 A 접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공통단자가 타이머는 팔 번이죠. 그래서 팔 번, 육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공통단자를 항상 위쪽에 적었죠. 다음은 순시와 한시 비접점을 사용한 회로입니다. 계전기는 T이고 접점은 순시 접점과 한시 비접점이 사용됐습니다. 타이머의 전원 단자 이 번, 칠 번으로 적어놓고 순시 접점은 이 부분이죠. 일 번, 삼 번으로 적어놓고 한시 비접점은, 비접점은 결선도에서 이 부분이죠. 팔 번, 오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이번에는 한시 접점만 사용한 회로입니다.
계전기는 타이머이고 접점은 A접점과 B접점이 사용됐습니다. 결선도를 참고로 해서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접점부는 B접점과 A접점이 같은 선에 연결되어 있어서 공통단자를 위쪽에 사용해야 되죠. 결선도에서 공통단자가 위쪽에 있으니까 팔 번을 위쪽에 사용합니다. 팔 번. 그런데 B접점은 오 번에 연결되어 있죠. 그래서 B접점은 팔 번, 오 번으로, A접점은 팔 번, 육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다음은 순시와 한시 접점을 사용한 회로입니다. 계전기는 타이머 티 원이고 접점은 한시 접점과 순시 접점이 사용됐군요. 전원 단자는 티 원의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순시 접점은 여기죠. 일 번과 삼 번으로 적어놓고 한시 A 접점은 이 부분입니다. 팔 번, 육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계전기 티 투의 접점은 여기에 있습니다. 순시 접점과 한시 에이비 접점이 사용됐군요. 티 투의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순시 접점은 일 번과 삼 번입니다. 한시 접점은 B접점과 A접점이 같은 선에 연결되어서 공통단자 팔 번을 위쪽에 사용합니다. 팔 번, 팔 번. B접점은 결선도에서 팔 번, 오 번이고 A접점은 팔 번, 육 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플리커 릴레이는 경보 및 신호용으로 사용하며 설정한 시간 간격으로 점멸을 반복하는 계전기입니다. 회로도에서 전원 부분은 에프알로 표시합니다. 결선도에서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회로도에 이 번, 칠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접점부는 C접점의 형태로 되어 있는데 공통단자가 팔 번입니다. 그래서 팔 번을 위쪽에 적어 넣어야 하고 결선도에서 B접점은 오 번, A접점은 육 번입니다. A접점은 팔 번, 육 번, B접점은 팔 번, 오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A접점이 필요하면 팔 번, 육 번으로 적어 놓고 B접점이 필요하면 팔 번, 오 번으로 적어 넣어주면 됩니다.
플리커 릴레이를 사용한 회로의 예제입니다. 먼저 B접점만 사용된 경우입니다. 계전기는 에프알로 표시되어 있고 접점은 B접점 하나만 사용됐네요. 내부 결선도를 참고로 하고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에프알의 왼쪽에 이 번, 칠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B접점은 이 부분이죠. 공통단자가 팔 번이기 때문에 팔 번, 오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A접점과 B접점이 사용된 경우입니다. 계전기 이름은 에프알이고 접점은 A접점과 B접점이 인접해서 사용되어 있군요. 내부 결선도를 참고로 해서 전원 단자는 이 번, 칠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두 접점을 연결한 공통단자가 위쪽이 되므로 위쪽에 공통단자, 결선도에서 공통단자 몇 번이죠? 팔 번입니다. 팔 번을 위쪽에 적어 넣어줘야 합니다. 팔 번, 팔 번. B접점은 팔 번, 오 번, A접점은 팔 번, 육 번이군요. B접점에는 팔 번, 오 번으로, A접점에는 팔 번, 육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오른쪽 회로에서 계전기는 에프알이고 접점은 두 개가 사용됐습니다. 에프알의 전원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그런데 접점부가 A접점과 B접점이 같은 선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선에 연결된 부분은 공통단자 번호 팔 번을 써야 되죠. 에프알의 A접점은 아래쪽이 팔 번 단자가 되는 것이고 B접점은 위쪽 단자가 팔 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B접점은 팔 번, 오 번, 아래쪽이 팔 번, 오 번이 되는 것이고 A접점은 육 번이지 않습니까? 육 번은 위쪽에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에프알의 A접점은 육 번, 팔 번으로 써줬고 B접점은 팔 번, 오 번으로 써주었습니다. 이 예제는 전기기능사 실기 공개 문제에는 나오지 않고 승강기 기능사 공개 문제에 나온 예제입니다. 다음은 에이비 접점이 사용된 경우입니다. 계전기는 에프알이고 접점은 두 개가 사용됐습니다. 내부 결선도를 참고로 해서 전원 단자 번호는 이 번과 칠 번이고 접점 부분에서 B접점과 A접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가운데에 타이머 접점이 있긴 하지만 이 접점은 무시하고 위쪽 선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의 단자를 플리커 릴레이의 공통 단자인 팔 번으로 적어주어야 합니다. B접점, A접점 모두 팔 번으로 적어 놓고 B접점은 팔 번, 오 번이지 않습니까?
B접점의 아래에 오 번. 그러면 팔 번, 오 번이 되는 것이죠. A접점은 육 번으로, 팔 번, 육 번으로 적어 넣어주면 됩니다. 플로트레스 스위치는 급수나 배수 등 액면 제어에 사용하는 계전기입니다. 회로도에서 전원 부분은 에프엘에스로 표시를 합니다. 에프엘에스는 결선도에서 에이씨 이백이십이라고 쓴 부분, 이 부분이 전원단자입니다. 오 번과 육 번이 전원이죠. 위쪽에는 오 번, 아래쪽에는 육 번을 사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결선도에서 이 원은 칠 번 단자에 연결되어 있고 이 투는 팔 번 단자에 연결되어 있고 이 쓰리는 일 번 단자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을 위쪽으로 따라 올라가면 에프엘에스에 몇 번에 연결되어 있다고요? 칠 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칠 번. 그래서 칠 번을 써주고 이 투는 올라가면 팔 번에 연결되어 있죠. 팔 번을 써주고 이 쓰리는 일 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이렇게 써 넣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접점부를 보면 결선도에서 공통단자가 몇 번인가요? 사 번입니다. A접점, B접점 연결된 공통단자 부분에 사 번으로 써줘야 됩니다. 사 번으로. 그리고 A접점은 삼 번에 연결되어 있죠? 삼 번. 그리고 B접점은 이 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전기기능사 공개 문제에서는 A접점만 사용되므로 사 번, 삼 번 이렇게 적어놓으면 되겠죠. 플로트레스 스위치를 사용한 회로의 예제입니다. 계전기는 에프엘에스이고 접점은 A접점 하나씩만 사용됐습니다. 공개 문제 아홉 개 문제가 모두 A접점 하나만 사용됩니다. 내부 결선도를 참고로 해서 전원 단자는 오 번, 육 번, 그 다음에 센서에 연결할 부분은 칠 번, 팔 번, 일 번으로 적어주고 접점은 A접점 하나만 사용되기 때문에 사 번, 삼 번으로 적어 넣어줍니다. 오른쪽 회로에서도 마찬가지 에프엘에스의 A접점만 사용되기 때문에 전원 단자 오 번과 육 번, 이 원, 이 투, 이 쓰리는 칠 번, 팔 번, 일 번, 다음에 접점부는 사 번, 삼 번으로 적어 넣어주면 됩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오씨알과 엠씨원과 엠씨투는 주회로 부분 먼저 단자의 번호를 적어 놓습니다. 모두 똑같기 때문에 모두 똑같이 적어 넣어주면 됩니다. EOCR 일 차 측 일, 이, 삼, 이 차 측 칠, 팔, 구, 엠씨원 일 차 측 일, 이, 삼, 이 차 측 칠, 팔, 구, 엠씨투 일, 이, 삼, 칠, 팔, 구. 여기까지는 먼저 적어놓고 시작합니다. EOCR 전원단자 육 번, 십이 번, B접점 십 번, 사 번, A접점 십 번, 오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엠씨원의 전원단자 육 번, 십이 번, 그 다음에 엠씨투의 전원단자 육 번, 십이 번. 다른 계전기들은 전원단자 번호를 먼저 적어 놓고 그 다음에는 접점 번호의 이름을 적어 넣으면 됩니다. 내부 결선들을 보지 않고도 접점 번호를 완벽하게 적어 넣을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서 학습해 보시기 바랍니다.